오늘은 엄마가 그 차 안에 그 냄새 날 때, 이게 냄새 안 나게 하는 간단한 팁을 알려주려고. 우리도 이 지하실에 이렇게 차를 세워놓다 보면은 차를 이제 이렇게 며칠 운행을 안 하고 차를 운행하다 보면 차 안에서 이렇게 냄새가 날 때가 있어. 아무래도 이제 지하 주차장에 세우고 이러다 보니까 그럴 경우도 있고, 특히 여름 같은데. 그러면 이제 내 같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그게 방향제를 잘 안 쓰니까 그냥 환기를 시켜가지고 냄새를 빼고 하는데, 그래 얼마 전에 내가 어디서 보니까 사과, 요즘 사과 많이 나잖아. 사과를 이렇게 반쪽을 차 안에다 두면은 그 사과 향 때문에 그 냄새가 없어진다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문을 닫아놓고 밤에 사과를 반쪽을 그냥 이렇게 하나를 넣으면 그 냄새가 잘 안 나잖아. 그렇게 반을 잘라가지고 넣어놓으면은 그 냄새, 그게 사과 향 때문에 냄새가 없어지겠지. 그 좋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나도 이제 냄새가 나면은 그걸 한번 해보려고. 너네들도 그 방법을 한번 써봐봐. 사과야 뭐 그죠? 구하기도 쉬운 거고 놔두면 되니까 참 좋을 것 같더라고.